전원이에요. 이 초간 누르면 이제 불이 들어오고요. 화구는 하나, 두 개. 크기는 대중. 그러니까 이쪽 오른쪽을 큰 거로 보시면 되고요. 모든 조작하는 버튼이 이렇게 하나씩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조작하기 전에는 항상 화구를 지정해 줘야 기계가 알아요. 예를 들면 일 번, 이 번이라고 얘기하면 지정하는 네모칸이 일 번, 이 번 순서대로 이렇게 있어요. 두 번째 거 쓰시면 두 번째 네모칸 있죠? 여기 눌러주면 이제 깜빡깜빡거리면서 이제 조정하라고 이제 알려주죠. 불세기는 영에서 십오까지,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까지 강불이라고 보시면 되고, 근데 인덕션은 이렇게 그릇을 올려놓지 않거나 인덕션 전용 그릇이 아니면 그릇이 없다는 표시 빈 밥그릇 모양이 뜨고 작동을 안 해요. 냄비 한번 올려놔 볼게요. 올리면 이제 인덕션은 이제 소리가 나요. 징 하고 윙 하는 소리가 들려요. 징 하고 이제 소리 나는 이유는 인덕션이 자석 코일을 발생하느라, 저기 자기장 발생하느라 소리가 나고요. 밑에서 이제 팬이 돌면서 열기를 빼죠. 그러면서 소리가 나는 거예요. 근데 이 케이스가 이제 공명이 일어나니까 좀 더 크게 들릴 수는 있어요. 이게 정상적인 소리예요. 그래서 화력을 이제 불을 이제 줄이려면 영을 누르면 되는데 그냥 모르죠. 기계한테 두 번째야 깜빡거릴 때 날아가고 올라가고 밀어도 되고, 제 강불은 십오 단, 중불 끝나면 영 이렇게 쓰시면 되죠. 예를 들면 이제 두 군데 음식을 해야겠다. 그럼 여기 두면 이제 얘는 작동을 하고 있는 거고, 옆에 이제 그릇을 또 올려놓으시고, 그다음에 첫 번째 거니까 첫 번째를 지정해주면 깜빡거리죠. 이때 눌러주면 되죠. 이렇게. 어, 얘 음식이 다 끝났네, 꺼야겠네. 그럼 두 번째 지정해주면 일로 넘어왔죠. 이때 꺼주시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항상 여기를 만져주기 전에 어느 화구를 내가 조작할 건지 기계한테 알려줘야 됩니다. 마저 보여드릴게요. 이 맥스라는 거는 이제 십오 단보다 더 센 터보기인데 얘는 전기를 너무 많이 쓸 때 안 쓰시는 게 좋아요. 네. 십오 단만 해도 충분히 빨라요. 근데 이 시계 모양은 타이머라고 해서 내가 필요할 때마다 몇 분 후에 꺼져라 하고 설정하는 거죠. 그냥 누르면 얘도 이렇게, 어, 몇 번 하고 얘 기계는 몰라요. 어, 두 번째 거야 알려주고 눌러주면 또 깜빡거리죠. 이 분, 사 분, 구 분, 이 분 한 번 더 넘기면 옛날 시계처럼 이십이 분, 오십이 분 한 번 더 누르면 이제 시간 넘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 시간이 정해지면 이제 꺼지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 그림 말 그대로 삼 초 이상 누르면 여기에 잠궈요. 이 잠그는 기능은 애기들이 있을 때 차일드 락이라고, 성인만 있으면 굳이 잠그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요건 이제 릴레이 기능이라고 인덕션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렇게 계속 때려, 계속 징 때려주는 게 아니에요. 보시면 굴곡 타시잖아요. 그죠? 이해됐을까요? 네, 그게 굵은 갔다 내려갔다 굵은 갔다 내려갔다 이게, 그죠? 네, 원래 이런 기능이에요. 고장난 게 아니에요. 잠고 싶으시면 전기 다 꺼버리시고 아니면 켜기 전에 삼 초 이상 띡 하면서 L자 표시돼요.
영어로 락 잠긴 거예요. 락, 영어로 락이라고 해요.
음.
풀려면 똑같아요. 대략 사 초 정도 띡 소리 나죠. 뜨겁다는 주의 표시는 H라고 표현되는데 뜨거운 이유가 뭐냐? 얘가 뜨거워지니까 아래로 계속 열을 전달하겠죠. 얘 때문에 밑에가, 그릇 밑에가 뜨거운 거. 결국 사용하면 불빛이 안 보여 그릇 밑은 뜨겁고요. 지금 왜 H가 안 떴느냐? 짧게 테스트해서 그래요. 음식이 십 분 이상만 하면 H라고 무조건 떠요. 그건 경고등이라 전원이 꺼져도 떠요. 식어야만 사라져요. H가 사라지면 행주로 간단하게, 행주 물기 흥건히 말고 이게 가전제품이니까 닦아주고 마른 거로 한번 훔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되셨습니다.